자, 갱스탁입니다. 자, 오늘도 11월 2주차 시황분석 및 진행 종목 리뷰 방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지난주 이제 빠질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이슈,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당선이 되었죠. 여론조사부터 전문가들의 예상까지 다 빗나가고 결국에는 바닥 민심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당선이 됐다. 요거 과거에 있었던 브렉시트 투표부터 해서 바닥 민심들이 어떤지, 여론조사가 얼마나 잘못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거를 보여주는 이슈였다고 생각이 되고, 자, 또 11월 금융통화위원회 있었죠, 우리나라. 그래서 현 기준금리 수준이 1.25% 수준으로 동결이 되었습니다. 동결되었고, 12월에도 아마 기준금리 동결될 것이고, 미국 금리 움직이는 거 보고 저희 나라도 따라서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자, 계속되고 있죠. 최순실 사태. 어저께 촛불 집회 광화문에서 있었는데 주최 측 추산 110만 명 정도 참석했다고 이렇게 방송 나오고 있고, 또 삼성전자 본사도 압수수색 되고, 그 다음에 이재용 부회장, 그 다음에 정몽구 회장, 김승연 회장 줄줄이 이제 대기업 총수들도 검찰에 소환조사 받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면담조사 받을 것으로 지금 이제 예상이 되고, 최순실 사태가 이제 결국에는 박근혜 대통령 쪽으로 옮겨가야겠죠. 국민들이 분노하는 게 최순실이 아니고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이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조사도 이제 당연히 이루어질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저희 국내 주식시장 한번 보면 지난주에 체감상 상당히 힘들었을 수 있어요. 트럼프 후보 당선되면서 여기 밑에 있는데 먼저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이 급락했습니다. 코스피 마이너스 1.4%, 코스닥 마이너스 3.2%인데 요거 장중에 꼬리 달고 올라왔기 때문에 요 정도지 사실은 더 빠졌죠. 장중에는 코스닥은 5% 6% 가까이 빠졌죠. 그러면서 체감상은 지난 한 주가 상당히 힘들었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살펴보면 시장 올랐습니다. 코스닥은 거의 2% 가까이 일주일간 올랐고 코스피 소폭 올랐는데 금요일날 지수가 좀 빠졌는데 요날 대형주 위주로 해서 지수를 쫙 뺐죠. 그렇게 시장은 나쁘지 않았는데 대형주들이 빠지면서 지수가 많이 떨어졌고, 그것까지 <clears throat> 감안하면 죄송합니다. 네. 코스피 코스닥 또 어떻게 보면 개인들한테는 더 좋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목요일날 11월 10일이 옵션 만기일이었는데 수요일, 목요일이 시장이 엄청 변동성이 컸죠. 그러면서 수요일날 오전이나 화요일날 풋에 배팅한 사람은 대박이 났고, 또 이제 수요일 오후에 콜을 샀으면 목요일까지 해서 또 대박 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고, 아무튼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신규 상장했습니다. 거래소에 큰 종목 하나 상장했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종목들 현재 잇츠스킨부터 세운메디칼까지 5종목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 다 손실권 들어가 있고, 잇츠스킨, 이지웰페어 같은 경우는 2차 매수까지 진행한 상태입니다. 잇츠스킨은 이번 주에 조금 반등이 나와줬고, 이지웰페어, 피제이전자는 조금 올랐습니다. 소폭 올랐고, 동국산업은 좀 빠졌습니다. 자, 트럼프 당선될 때 좀 많이 빠졌다가 올라올 때는 좀 올라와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세운메디칼은 조금 많이 올라와줬어요. 그래도 한 7%, 8% 정도, 7% 정도 상승해줬습니다. 이번 일주일간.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잠깐 업종, 코스닥 업종 차트 보고 갈게요. 월화 이틀 올라오다가 수요일에 맞고 트럼프 당선되면서 크게 한번 맞고 목요일에 다시 갭으로 뛰어가지고 양봉까지 뽑아준 모습인데, 길게 보면 요때 브렉시트 때죠. 브렉시트 때 크게 빠졌다가 다음날 이제 갭하락 출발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조금 다른 것은 요날은 갭하락이 아니라 여기서 출발한 게 아니라 갭 상승해서 출발을 했다라는 게 조금 다르긴 한데, 이때보다는 어떻게 보면 상황이 좀 괜찮은 게 지수는 오히려 더 낮은 수준에까지 내려왔죠. 이때 630, 이때가 지금 얼만가요? 이때 630인데 지금 이때는 580까지 내려갔죠. 한 50포인트 정도가 더 낮은 수준까지 내려왔었기 때문에 현재 코스닥 지수 자체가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돌림이 나온다면 더 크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조금 불안한 것은 브렉시트는 투표 한번 딱 하고 급락하고 사실 다음 탈퇴가 일어날 때까지는 몇 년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다시 시장 급락이 나오더라도 지속해서 급락이 나올 만한 이슈가 아니었는데 그건 또 영국이었죠. 이번에 트럼프는 미국입니다. 미국이고 이제 트럼프 당선인이 백악관 입성하면서 여러 정책을 펼쳐나갈 텐데 <clears throat> 그 정책들에 따라서 앞으로 주식시장이 엄청 요동칠 수 있다. 그리고 미국 보호 무역을 하겠다. 요렇게 지금 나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 나라 주식시장에는 좋을 이슈는 제가 봤을 때는 없습니다. 단 종목별로 업종별로는 좀 차별화가 나오겠지만 주식시장에 전반적으로는 악재들이 더 많이 쏟아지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시장 한번 봤고, 자, 저희 종목들 보면 잇츠스킨 <clears throat> 화요일날 한번 엄청 올랐었습니다. 이날 장중에 거의 20% 가까이 올랐었는데, 자, 어떤 이슈로 올랐냐. 3분기 실적을 발표했어요. 매출액 한 570억에 영업이익 한 160억 정도 나왔는데, 뭐 올해 들어서는 조금 감소하고 있지만, 자, 작년 동기 대비 실적이 잘 나왔죠. 실적이 많이 올라와서 어닝 서프라이즈다 이런 발표가 나오면서 급반등했다가 다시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 보였는데, <clears throat> 저는 뭐 여기선 이제 다시 좀 우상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잇츠스킨 오랫동안 좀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는 우상향 나와줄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지웰페어 뭐 이번 주에 큰 흐름은 없었습니다. 월화 오르다가 수요일날 맞고 다시 목금 오르면서 뭐 거의 똔똔 나왔는데, 저희 6,000원대 후반 추가 매수하면서 이제 최근에 양봉도 많이 나오고 뭐 흐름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올려 쳐줄 수 있는 거 기대하고 있고, 이지웰페어 같은 경우 좀 아쉬운 게 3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죠. 근데 뭐 매출액은 조금 뭐 나쁘지 않은데 영업이익이 적자가 났네요. 이거 좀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 보면 피제이전자, 그 다음에 동국산업은 조금 같이 볼게요. 피제이전자, 동국산업이 조금 많이 내려왔습니다. 특히 피제이전자 같은 경우는 손실폭이 조금 많이 커진 상태인데, 제가 피제이전자, 동국산업 두 종목은 배당 매력이 있다고 했죠. 배당이 한 2%에서 3% 정도 지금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 종목들은 매수할 때 내려오면 오히려 추가 매수 찬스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지금 뭐 수급이 워낙 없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밑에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간다면 한번 이제 시장의 이슈로 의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동국산업 같은 경우는 수요일날 트럼프 당선될 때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지금 얼마 올라와 주지 못했죠. 이거 좀 아쉽네요. 다시 올라와 준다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지금 시장 안정화되는 거 보면서 피제이전자, 동국산업은 좀 추가 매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운메디칼 뭐 수요일날 하루 급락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21선 뚫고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21선을 뚫고 안착해 준다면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세운메디칼 3분기 실적 발표 나왔죠. 자, 매출액 영업이익 뭐 무난하게 나왔고 조금 올해 컨센서스에 뭐 맞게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성장성을 좀 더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PER가 20배, PBR이 뭐 2배 이상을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성장성을 보여준다면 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5종목 살펴봤는데 조금 실적이 나오는 안정적인 종목 위주로 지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요새 코스닥 시장 아주 안 좋은데 이 정도면 뭐 손실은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선방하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자, 이제 시장이 좀 코스닥 시장 돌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다음 주 좋은 시장 기대해 보면서 이것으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